우리가 행복하고 건강한 멘탈을 가지려면 스트레스 관리를 잘 해야 되는데 스트레스 해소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고 주로 이런 질문에 우리가 의문을 가지지 않죠. 스트레스 해소해야 된다라고 말하지 말라고 누가 얘기하냐면요. 현대 정신건강의학자가 정신과 의사들이 한 5년 전부터 주장하고 있어요. 스트레스 해소하는 거 아니에요. 스트레스 없애는 거 아니에요. 제발 그렇게 얘기하지 마세요 라고요. 왜? 스트레스를 없애야 된다라고 얘기하면 할수록 스트레스를 나쁜 걸로만 보거든요. 저희 심리학자들은 뭘 점수 매기는 걸 진짜 좋아해요. 근데 그중에 스트레스 100점을 배우자의 죽음으로 놨습니다. 그 다음에 스트레스 73점, 이혼이 어쩌면 참 큰 스트레스다라고 봤는데요. 50점짜리는 과연 뭘 것 같은지 <laughs> 옆에는 가나다 순이거든요. 결혼, 빚의 청산, 승진, 은퇴, 이직. 대충 그냥 이렇게 드실 필요도 없어요. 그냥 대충 표시만 해주세요. 나는 50점짜리 <laughs> 결혼일 것 같다. 대충. 네. 대충 드시라니까 <laughs> 이렇게 <laughs> 들어주시는 분이 계시는데 좋습니다. 나는 빚의 청산일 것 같다. 빚의 청산은 빚을 다 갚았을 때예요. 빚을 많이 지고 있을 때가 아니라. 나는 승진할 때 스트레스가 대빵 크다. <laughs> 좋습니다. <laughs> 좋습니다. 나는 은퇴할 때 스트레스가 대빵 클 것 같다. 대충 많습니다. 많습니다. 마지막 나는 이직할 때 스트레스 대빵 클 것 같다. 많아요. 은퇴 이직 많습니다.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<laughs> 근데 마음속으로는 뭘 것 같으세요? 맞아요. 맞아요. 결혼입니다. <laughs> 결혼이 엄청 큰 스트레스입니다. 50점짜리 스트레스예요. 그리고 많은 분들이 손을 들어주셨던 은퇴 45점이고요. 그 다음에 이직, 이런 순서로 갑니다. 승진, 빚의 청산 이렇게 있는데 빚을 다 갚았을 때, 청산을 다 했을 때도 스트레스라고? 근데 저 30점 되게 낮은 숫자 아니야? 제가 비교를 해드릴게요. 얼마 전에 크리스마스셨죠? 크리스마스 때 우리 솔로이신 분들 오후 2시에 일어나고 싶은데 아침 7시에 눈이 떠져서 얼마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어요. 아, 오늘 진짜 솔로 크리스마스 진짜 집에서 내가 드라마 정주행한다. 즐거운 드라마 시트콤을 보는데 왜 눈물이 나는 거야. 저 내가 아직 결혼 안 했는데 커플이야. 또 낭만적인 크리스마스를 보내겠다고 또 학 100마리 접고 편지도 쓰고 맛있는 레스토랑도 미리미리 예약해야 돼서 얼마나 스트레스였어요. 내가 자녀가 있다. 우리 자녀들 사람 많은 거나 가는 거 싫어 죽겠는데 에버랜드 가자고 그 아침부터 떼를 써가지고 갔는데 사람 너무 많아. 스트레스죠. 자, 크리스마스 스트레스 13점입니다.
이 스트레스들이 얼마나 큰 점수인지를 이 체감이 되시죠? 근데 제가 왜 이걸 보여드렸냐면요, 다른 이야기, 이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서 그래요. 두 가지 새로운 관점을 말씀드리고 싶었는데, 첫 번째, 스트레스의 영역입니다. 스트레스, 일하고 사랑하는 것, 그 영역이 거의 두 개가 끝입니다. 한 번쯤 들어봤을 법한 지그문트 프로이트라는 정신분석학자가 유명하죠. 그 사람이 이제 삶을 마감하고 안녕히 가시기 전에 이렇게 얘기해요. 야, 내가 사람의 마음을 탐색해보니까 일하고 사랑하고 사랑하고 일하는 거 그게 전부더라. 이렇게 안녕히 가시거든요. 그 얘기입니다. 나중에 한 100년 정도 있다가 스트레스 심리학자들이 이거 탐색해보니까 배우자의 죽음, 이혼, 결혼 사랑이었고요. 은퇴, 이직, 승진, 빚의 청산 일이었습니다. 근데 오늘 제가 다룰 주제는 이 부분입니다. 스트레스의 방향성입니다. 긍정, 부정. 왜 스트레스를 해소해야 된다라고 말하면 안 되냐면요, 배우자의 죽음, 이혼 부정입니다. 근데 결혼 긍정으로 보고요. 은퇴, 한 직장에서 오래오래 있다가 은퇴하는 거 긍정으로 봅니다. 이직, 보통 이직할 때 좋은 직장으로 올라가죠. 긍정으로 보고요. 승진 긍정, 빚을 다 갚은 것도 긍정으로 보는 거예요. 우리는 긍정 스트레스라는 게 있다라는 걸 잊어서는 안 됩니다. 그거 그냥 용어 만든 거 아니에요? 아니에요. 학술 용어 있습니다. 유스트레스라고 부릅니다. 분파가 나뉘어요. 유스트레스 공부하는 사람, 디스트레스 공부하는 사람. 오늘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 스트레스 해소하는 게 아니라 스트레스 받아야 하는 거 설명드릴 거예요. 스트레스를 받으면요, 주름살이 펴집니다. 노화 예방의 효과 실제로 논문 검증된 거 있고요. 스트레스 받으면요, 암에 안 걸립니다. 항암 효과 오늘 설명드릴 거예요. 스트레스 받으면 업무 능률 당연히 좋아지고 신체 균형감, 그리고 오늘 중요한 주제죠. 행복감 높아지는 거. 그럼 어떤 스트레스를 받아야 되냐? 2020년 이후로 심리학에 대두되는 거 딱 세 가지만 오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